안녕하세요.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. 와우. 예, 저는 지금 광명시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예, 보이시죠? 광명시 어린이 교통교육장입니다. 우리 아이들이 교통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장소인데요. 지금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광명시 어린이 교통교육장입니다. 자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이들이 교통 안전 체험을 하면서 교통법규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체험을 하는 교육장입니다. 어린이 교통 교육장에서 그동안 진행했던 교육 모습을 사진으로 전시를 해놨네요. 이곳은 아마도 우리 아이들이 교통교육을 받기 전에 모여서 안내사항을 교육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일반 교통 신호등 체계가 똑같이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교육장 곳곳에 교통 준수를 지켜야 할 사항들이 그림과 함께 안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빨간 신호등, 신호등 앞에서 횡단보도 건너는 거, 그다음에 자전거 이용했을 때 교통법규 지키는 것들을 다 직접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 직접 타볼 수 있는 미니 차량들이 <laughs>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페달 자전거 이용 방법, 이용 안내가 되어 있네요. 5세 이상 키 130 이하 1일 1회 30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용 방법 자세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광명시 어린이 교통교육장 안으로 들어오시면 시청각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무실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교통법규를 체험할 수 있는 미니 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걸 직접 타고서 이 교육장 안을 직접 아이들이 운행을 하는 겁니다. 교통 신호를 지켜가면서. 여기는 지금 방금 좌회전 표시가 됐네요. 그럼 좌회전 또 해보는 것도 경험도 아이들이 해볼 수가 있습니다.